자, 그러면 우리의 소망은 뭡니까? 통일입니까? 대한민국 국민의 소망은 통일이다. 괜찮겠습니다. 그러나 모든 인류의 소망, 아니면 예수 믿는 사람의 소망, 모든 인류의 소망이라 그러는 거는 모든 인류는 다 이걸 소망하고 있는데 자기가 그걸 소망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는 사람이 있을지 몰라도 실제로는 이것을 가장 소망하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은 사람이 가장 원하는 건 생존권이잖아요. 사는 거, 죽지 않는 거, 뭐 지옥이 있는 줄 알면 지옥에 안 가는 거, 천국이 있는 줄 알면 천국에 가는 거. 이게 모든 사람의 소망인데 그 모든 소망의 성취, 그 모든 소망의 성취를 딱 한마디로 표현하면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겁니다. 성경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걸 생각해 보세요. 인간이 처음에 죄를 지으면서 죽었잖아요. 인간이 처음에 죄를 지어서 죽는 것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파괴되는 거죠. 하나님과 친밀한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순종하며 찬양하며 살았던 그 사람이 죄를 지으면서 관계가 촥 파괴돼 버리잖아요. 이게 인간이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인간의 모습이 깨져버린 거예요. 죽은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얼마 지나고 나서 실제로 육신적으로 죽죠. 그리고는 나중에 정말 최후로는 지옥에까지 가죠. 이렇게 사람이 죽는데 인간의 죽음의 첫 번째가 관계가 파괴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구원은 이 관계가 파괴된 게 회복되는 것이 정상이잖아요. 거꾸로 돼야 되니까 파괴된 것이 회복돼야 되잖아요. 그 회복된 것을 달리 표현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겁니다. 자녀가 됐다는 것만큼 관계가 잘 회복된 게 어디 있습니까? 인간관계에 있어서 최고로 뗄 수 없는 관계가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 가장 지독한 사랑의 관계가 부모와 자녀 관계라고 볼 수 있거든요. 부부 사랑이라고 하는 건 굉장한 것 같으면서도 이혼하면 남남이 돼버리잖아요. 근데 부모와 자식 관계는 그렇게 잘 안 끊어지잖아요. 좀처럼 안 끊어지잖아요. 끊었다고 해도 못 끊고. 그러니까 이 부모와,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그 관계를 가지고 설명해 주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역사나 하나님의 모습은 절대로 인간의 모습으로 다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공감이 되시죠? 어떻게 인간의 것으로 하나님을 설명을 합니까? 하나님 우리와 차원이 다르신 분인데, 그러면 인간관계에서 부모와 자식과의 관계가 하나님과 우리의 부모와 자식과의 관계가 같겠습니까? 전혀 다릅니다. 수준이 다릅니다. 우리가 이 말씀 나눌 때 첫 번째로 나눈 것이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고 우리랑 다르다 그랬잖아요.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라도 우리의 지상아버지와 전혀 달라요. 사랑도 전혀 다르고 능력도 전혀 달라요. 뭐 상상도 할 수 없는 사랑과 능력을 우리를 대해주시는 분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설명하려다 보니까 아버지로 설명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어서 아버지라 그러는 거예요. 근데 아버지만으로 부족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떨 때는 어머니라 그랬다가, 어떨 때는 목자라 그랬다가, 어떨 때는 왕이라 그랬다가, 어떨 때는 남편이라 그랬다가 다양한 이미지를 가지고 계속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중에 제일 좋은 이미지가 아버지라는 거예요. 그런데 아버지하고도 비교가 안 돼요, 사실 하나님은요. 그런데 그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졌던 것이 제일 가까운 관계로 회복됐다고 설명해 주는 게 부자 혹은 부녀 뭐 이런 관계로 회복된 것처럼 자녀가 됐다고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관계가 완전히 회복되는 것을 하나님은 자녀가 됐다는 겁니다. 이 자녀가 됐다고 하는 것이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하는 가장 포괄적인 모든 것을 포함하고 있는 설명입니다. 성경에서도 영접하는 자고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준다 그러잖아요. 이제 구원받는 데 대한 많은 표현이 있는데 요한복음 1장 12절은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그게 제일 포괄적으로 잘 설명한, 다양한 표현으로 해서 전부 보완을 해주지만 포괄적인 설명으로는 제일 좋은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녀가 되면은 끝나는 겁니다. 자녀가 되면은 우리가 받아야 될 모든 축복이 다 이루어지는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자녀가 되면은 우리가 우리 자녀에게 조건 같은 거 따라서 이건 해주고 이건 안 해주고 그런 게 없잖아요. 좋은 거라면 무조건 다 해주잖아요. 그러니까 자녀가 됐다는 건 하나님의 좋은 걸 다 받는다는 뜻이에요. 영생, 뭐 용서 전부 다 받는다는 뜻이에요. 거기 그렇게 써 있네요. 영생, 용서, 영생, 축복 등 모든 것을 자녀가 되면 다 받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뻔한 거지만 제가 한번 자녀가 된다는 것이 얼마나 좋은 것인가를 한번 나누기 위해서 설명을 썼는데, 우리가 예수님 믿으면 죄를 용서받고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많이 말합니다만은 죄를 용서받고 구원을 받는다는 표현만 가지고는 자녀가 됐다는 것보다 못합니다. 이걸 보세요. 용서받는 것과 하나님 자녀가 되는 것에 우리 인생에서 세상에서 나타나는 차이를 제가 보면은, 제가 이렇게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어떤 청년이 가난해가지고 뭐랄까요, 굶고 힘들었다가 며칠을 굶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해보지도 않은 도둑질을 하려고 남의 집에 들어갔어요. 부잣집에 도둑질하고 담 넘어 들어갔는데 이게 뭐 경험이 없는 사람이라 금방 붙잡혔어요. 그래 이제 집에 일하는 사람들이 붙들어 부자에게 데려다 놓으니까 부자가 딱 보니까 이게 좀 불쌍해. 얘기를 들어보니까 참 젊은 사람이 못 먹어서 저렇게 해보지도 않은 도둑질까지 하고 참 불쌍해가지고 부자가 용서해줬어요. 그래, 그럴 수도 있지. 그러나 다시는 그러면 안 된다. 나가라. 이제 내가 너 경찰서에 넣지 않고 그냥 용서해줄게, 나가라. 용서받은 거잖아요. 용서받은 이 사람이 나갔어요. 나가서 좀 있으면 뭐 할까요? 또 도둑질 할 방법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용서만 했다고 하는 것은 구원받은 것이 아니에요. 실제로. 이런 거랑 똑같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에서 하나님이 건져주셨죠. 애굽에서 내놓기만 하면 구원받은 겁니까? 뭘 해야 구원받는 겁니까? 가나안 땅을 주셔야 구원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 용서만 받았다고 하는 거는 그게 상징적으로 충분한 의미를 가지고 있긴 하지만 우리가 너무 죄 용서라는 문자적으로만 생각하면 그거는 충분한 구원이 아니에요. 죄 용서만 받는 거는.
죄 용서를 해주고 나서 죄 용서를 해주는 거는 자녀로 만들기 위해서 용서해 주는 거예요. 죄 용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돼야. 그러니까 만약 이 부자가 이렇게 했다 그래 보세요. 참 너 딱하기도 하고 인상 보니까 내 마음에 드는데 내가 양자나 더 두지. 근데 우리 집 양자로 들어오면 어떠냐. 그러니까 청년이 이게 웬 떡이냐고 양자로 들어왔어요. 그럼 그 다음에는 도둑질할 필요가 없잖아요. 인생이 완전히 바뀌는 거잖아요. 구원받은 인생이 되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자녀가 됐다는 건 이런 걸 의미하는 겁니다. 용서 정도가 아닙니다. 자, 물질의 축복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자녀가 되면 하나님이 돌봐주셔서 많은 복을 받는다 그래도 복 받는 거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제가 그래서 예를 그렇게 들었는데, 로또에 당첨됐다 그럽시다. 요 얼마 전에 외국에서는 뭐 8천억짜리 로또가 <laughs> 당선된 사람이 있다는데, 8천억 원의 로또에 당첨이 돼도 우리나라 그 복권에 당첨된 사람을 어떤 분이 조사를 했는데 인터넷 신문에서 본 거예요. 한 50 몇 프로 정도만 안정적이게 살고 거의 50% 가까이가 다시 망한대요. 그 수천억을 받았다가 외국 같은 경우 3천억짜리 복권에 당선됐는데 4년인가 5년 만에 완전히 망해버린 사람들이 있어요. 심지어 자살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물질적인 많은 복을 받아도 행복이 보장되지 않습니다. 행복만이 아니라 그냥 안정도 보장되지 않습니다. 평생 부자로 사는 것도 보장되지 않습니다. 어디 속고 저기 속고 그 다음에 유혹에 빠져가지고 다 탕진하고 아주 더 비참해지는 경우도 태반이나 된다니까요. 그런데 우리 부모님이 부유하고 인품 좋고 좋은 분이다 그러면은 평생 걱정이 없잖아요. 물질의 축복받는 거하고는 다른 차원이잖아요. 항상 안정된 삶을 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녀가 됐다는 건 그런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좋은 모든 것을 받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죄를 용서받고 천국에서 영생을 누리고 이 세상에서 보살핌을 받고 이러는 것들입니다. 뭐 그 이상의 수많은 것들을 받습니다. 자, 그 중에 하나가, 그 중에 몇 가지를 우리가 지금 나누는 겁니다. 2번 보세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은요, 사람이 바뀝니다. 여러분, 사람이 바뀌는 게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여러분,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어요? 내가 좀 요것보다 좀 나았으면은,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없어요? 제가 그 학생들에게, 제가 그 고등학생, 제가 엊그제인가 그 소개해 드릴 때 설문조사 한 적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때 설문조사에서 봤던가, 하여튼 어째 설문조사에서 본 거예요. 제 그 학생 지금 얼굴이 선해요. 설문조사에 당신이 가장 행복할 때는 언제입니까? 당신이 가장 불행할 때는 언제입니까? 그런데 한 학생이 그거를 한 자도 안 틀리게 똑같이 썼어요.
어디서 배웠는지 자기 아이디어인지는 모르겠는데 천재예요, 천재. 가장 행복할 때와 가장 불행할 때가 한자도 틀리지 않고 똑같은 때예요. 이러이러할 때. 답이 뭔지 아십니까? 답이 이런 거였습니다. 내가 내가 아닐 때. 얼마나 멋있습니까? 내가 내가 아닐 때. <laughs> 내가 지금의 나보다 훨씬 멋있게 보일 때 가장 행복하고, 지금의 나보다 못한 모습을 보였을 때, 나는 이렇게 실수하지 않는 사람인데 어쩌다 실수해가지고 비참해졌을 때가 제일 불행하고, 나는 공부 별로 잘 못하는데 어쩌다 실수해가지고 100점 받았을 때가 제일 행복하고, 그런 뜻이잖아요. 내가 내가 아닐 때 제일 행복하고 내가 내가 아닐 때 제일 불행하다는 거예요. 아, 정말 대단한 대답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제가 무슨 얘기를 <laughs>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요새는 가끔 그럽니다. 자, 그건 나중에 생각나면 해드리겠습니다. 생각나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은 그 사람이 바뀌는데, 아, 그렇다. 우리가 지금의 나보다 훨씬 더 좋은 사람이 되면은 행복해질 것 같잖아요. 여러분 지금 모습에 완전히 100% 만족하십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나보다 조금 더 나은 사람, 인품이나 실력이나 나은 사람이 되면 더 행복해지겠다는 생각을 다 가지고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은 사람이 바뀐다고요. 사람이 바뀌어요. 우선 어떻게 바뀌냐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고 하는 것을 정말 우리가 늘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그러지만 진짜 하나님의 자녀 됐다고 믿는 사람은요, 내 존재가 바뀌었다는 걸 느끼기 때문에 자존감이 달라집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걸 진짜 믿고 나면은 자존감 때문에 사람이 바뀝니다. 왜냐하면 스스로 삶의 기준이 높아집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이럴 수 없지. 예수 믿는 사람도요, 예수를 안 믿다가 처음 믿었을 때 내가 예수를 믿는데 이럴 수 없지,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더 많은 것 같긴 합니다만은 그런 사람들이 실제로 예수 믿는데 내가 이럴 수 없지, 그래서 이 자존감이 바뀌어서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교회 안에서는 이런 경험이 있습니다. 어느 교회에서 이건 이제 제가 전에 들은, 제가 이제 교육전도사로 사역을 했었는데 거기 있던 선생님들이랑 대화하다가 들은 얘기예요. 어느 집사님 한 분이 안수 집사님으로 굉장히 나이가 많을 때까지 오랫동안 안수 집사님으로 계셨어요. 근데 이 집사님이 재직회만 하면 제일 많이 따지고 좀 나쁘게 말하면 불평하고, 하여튼 그분 때문에 회의가 잘 안 끝나고 사람들이 다 힘들어하고 그런 분이 있었대요. 늘 회의만 하면 따졌대요. 일어나서 좀 남들이 공감하지 못하는 것까지, 그러니까 좀 불편할 정도로 늘 그랬는데 그분이 연세가 많이 들은 때 장로님이 됐어요. 그러고 교인들의 얘기가 뭐냐면 장로님이 딱 되고 나더니 재직회 때 말을 안 하시네요.
제가 볼 때는 훌륭한 겁니다. 장로님이 됐으면은 교회 모든 것에 책임지잖아요. 교회 모든 것에, 그러니까 그 장로는요, 교인들의 신령상의 문제를 뭐 지도한다, 다룬다 이렇게 돼요. 장로의 사명 중에 교인의 영적 신앙생활을 지도하는 게 장로의 책임이에요. 그러니까 뭐가 잘못돼 있으면은 너 왜 잘못했어 하고 야단치는 것이 아니라 제일 먼저 자기 책임부터 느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이 장로님이 된 후부터 뭐랄까 자존감도 달라지고, 아, 내가 장로로 이게 잘못했다 저게 잘못했다 따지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에 대한 책임을 내가 생각하고 어떻게든지 고치려고 노력해야지 하고 생각이 바뀐 거죠. 그러니까 자존감이 제대로 생기면은 사람이 바뀌는 겁니다. 그런데 이 장로님이 된 분 중에서요, 자존감이 탁 잡힌 게 아니라 자존심만 높아진 사람은요, 더 따져요, 더 따져. 그래서 이제 어떤 교회에 가면은 장로님이 아닐 때는 가만히 있던 사람이 장로님이 된 다음에 온갖 교회 살림 간섭해가지고, 그 이제 교회 크면은 간사들이 여러 명 있잖아요. 간사들이 죽으려고 그러는 <laughs> 교회도 있어요. 그 좀 이상한 얘기가 돼버렸는데, 이 그 자존감의 문제가 이렇게 사람을 바꾸는데, 우리가 하나님이 자녀가 됐다 그러면은 자존감 때문에 완전히 바뀌는 겁니다.